통계조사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도 십 대 자살률은 이천십칠 년도보다 이십이 점 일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청소년 자살이 심각한 수준에 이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청소년 자살은 발달 단계적 특성상 자살 시도율이 높은 시기입니다. 청소년기는 종합적 사고가 어려운 시기입니다. 전체를 보기보다는 지금 자신이 겪고 있는 일에만 초점을 맞춥니다. 지금의 감정이 중요합니다. 신체적, 정서적 많은 변화로 인한 격동의 시기입니다. 지적 변화로 기존의 가치나 규범에 도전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가정에서도 부모의 말에 종종 거부 의사를 자주 표현합니다. 자아 정체성이 확립되지 않은 정체성 혼란의 시기입니다. 옳고 그름보다는 다수의 분위기에 따라서 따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입시 경쟁과 또 성적으로 인해서 학교 생활과 학업에 많은 스트레스를 받는 시기입니다. 또한 청소년의 자살은, 자살은 계획적인 경우보다 충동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자신이 무가치하다고 생각되어질 때 또 충동적으로 선택합니다. 부모나 주변 어른들의 잔소리가 심하고 그것이 싫어질 때 충동적으로 선택합니다. 여러 사람들 앞에서 비교당하거나 또 비난당하거나 꾸중을 들을 때 충동적으로 선택합니다. 뿐만 아니라 청소년 자살은 자기 나름대로의 분명한 자살 동기를 갖습니다. 자살을 준비하던 중 자극적인 표현이 방아쇠가 방아쇠가 되어서 바로 시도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자살을 고통의 끝이나 문제 해결의 대안으로 생각합니다. 나름대로 분명한 이유를 만들어 합리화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누군가를 조종하거나 보복하려는 동기를, 동기로 선택합니다. 한 가지 더 말하면 청소년 자살은 동반 자살 및 또는 모방 자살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살을 암시하거나 또 자살 사이트에 관심을 보입니다. 연예인이나 추종자의 죽음에 따라 연쇄 자살을 시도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뭐냐면은 베르테르 효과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베르테르 효과는 유명인이나 대중이 따르는 사람이 자살했을 때 다른 사람들이 그 인물에 따라서 자살을 시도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런 청소년의 자살 위기는 다양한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발생합니다. 따라서 효과적인 사전, 예, 사전 예방과 사후 대응을 위해서는 자살에 영향을 미치는 위험 요소와 보호 요소에 대한 이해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어, 먼저 우리가 이 개인적인 위험 요인과 보호 요인을 좀 생각해 보겠는데요. 어, 위험 요인으로는 어, 우울 또는 뭐 충동성, 자해행동, 낮은 자존감이나 외로움, 고립감, 과거 자살 시도의 경험 또는 음주나 약물의 복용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보호 요인도 있습니다. 보호 요인이라는 것은 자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요인을 말합니다. 자기 존중감, 또 문제 해결에 대한 자기 효능성, 삶의 의미, 의미를 찾는다든지 또는 어, 생명 존중에 대한 가치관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청소년 자살 같은 것에서 우리가 예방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 중에 뭐냐면 그것은 바로 우리가 그 신앙으로 도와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환경적인 위험 요인과 보호 요인도 있습니다. 환경적인 위험 요인으로서는 가족 문제 또는 학교, 친구 문제, 학업, 또 스트레스, 학업적인 스트레스, 유해 환경 및 대중매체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보호 요인으로서는 사회적 지지가 있습니다. 부모의 지지나 친구나 동료 등 주변 사람들의 관심과 돌봄이 보호 요인이 됩니다. 특히 가족 간의 정서적 친밀감과 활발한 의사소통은 아주 중요한 보호 요인이 됩니다. 그럼 우리가 자살 위기가, 위기를 어떻게 막을 것인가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자살하려는 사람들은 주변에 직접적인 또는 간접적인 경고의 신호를 보냅니다. 이것은 도움의 손길을 요청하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또 자살을 막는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소중한 단서며 기회이기 때문에 우리는 잘 살펴야 됩니다. 몇 가지 단서를 좀 살펴보면요. 첫째, 언어적, 행동적 단서입니다. 먼저는 자살 위협입니다. 직접적인 자살 위협은 과장해서 말하는 것 같더라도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장난으로 자살을 이야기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언어적인 경고를 합니다. 죽기로 결심했다든지, 유일한 탈출구는 죽음이라고 말한다든지, 나는 이제 살 만큼 사는 것 같아 라고 한다든지, 앞으로 나와, 나를 볼 일은 없을 거야, 나를 만날 일은 없을 거야 말을 한다든지, 언젠가 다시 태어났으면 좋겠어, 이런 말들에 대해서 우리가 그냥 웃어 넘길 것이 아니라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둘째는 갑작스러운 행동의 변화입니다. 갑작스럽게 늘 하던 대로 행동하지 않는다든지, 또 슬픔과 걱정으로 해서 마음이 가라앉아 있다든지, 식사라든지 수면의 그런 패턴이 변화한다든지, 집중력이 저하되고, 또 학업 성적에 대해서 무관심을 보이거나 성적이 저하되고, 외모나 옷차림에 예, 그 무관심하거나 좋아하던 활동들에 대해서 흥미를, 흥미를 잃어버리고 자꾸 혼자 있으려고 하고 사람들과 거리 두기를 하려고 한다면은 잘 살펴야 됩니다.
셋째, 소중한 대상의 상실을 경험하는 겁니다. 최근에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했다든지, 또 병으로 인해서 신체의 어떤 부분에 문제가 생겼다든지, 또 실연을 당하거나 이별하거나, 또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가족이, 가족이 해체된다든지, 또 친구의 죽음, 또 갑작스런 사고로 인한 꿈의 포기 등 이런 심각한 상실들을 경험하긴 합니다. 넷째, 소중한 물건을 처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선물을 줄 만한 특별한 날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선물을 주거나 평소에 특별하게 아끼던 물건들을 줄 때 특히 주의해야 됩니다. 나한텐 더 이상 이 물건이 필요하지 않아. 내가 나를 기억할 수 있도록 이것을 가지고 있으면 좋겠어라는 말을 한다면 세심하게 살펴야 됩니다. 다섯째는 주변을 정리하기도 합니다. 빌렸던 물건을 되돌려준다든지, 또 미뤘던 일들을 마무리한다든지, 방이나 옷장이나 서랍 등을 평소에 잘 정리하지 않던 사람이 정리하기를 한다든지 하면은 이런 것들은 다른 자살 경고 신호와 동시에 나타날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므로 특히 주의 깊게 살펴야 됩니다. 여섯째는 자기 파괴적 행동도 합니다. 조심스럽고 책임감 있던 사람이 위험한 행동을 하거나 자신의 신체에 해가 되는 일을 한다거나 자신의 몸을 돌보지 않으려고 합니다. 운전을 무모하게 한다든지, 지나치게 술을 많이 마신다든지, 또 뭐 약물을 심각하게 복용을 한다든지, 폭식하든지, 아니면 아예 먹지 않는다든지 이런 행동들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일곱 번째, 자기 존중감의 상실입니다. 자신이 무가치하고 사랑받지 못할 존재이며 사람들과 잘 만나지, 맞지도 않고 또 아무도 자신에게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다고 믿습니다. 아무도 나를, 나랑 어울려고 하지 않을 것이다. 나는 잘한 게 아무것도 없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자살은 우리가 조금만 더 관심을 기울이고 또 이해하고 공감하고 품는다면 얼마든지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